그리고 어느새 배시.
예.
어, 근데 오, 예, 이러면 합류가 어렵죠.
스틸백 봐야죠. 아, 이퀄라이저 위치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스틸백, 스틸백.
와, 잡혔습니다.
와, 쓸려 나가네요.
예, 버티질 못하는군요.
예.
어.
자이언츠 이퀄라이저 각 나와요 지금. 자이언츠. 아, 근데 화이트나이츠가 예, 예.
자, 지금 오, 예, 아니 아래쪽에 깔아버렸어요. 근데 체력도 많이 빠졌습니다.
화이트나이츠 버티고요.
일단 바로도 먹었고.
엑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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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사일.
와, 와, 예, 야스오, 킹스오.
와, 엑사일 혼자서 쓸어버리네요.
자, 근데 지금 미드?
어?
어? 어?
어?
오? 힐리스택!
예.
아니, 일 레벨 미드?
와, 용기갱.
와. 그래서 점멸 뺐고요.
예.
아니, 이렇게 노리나요?
예. 공포만 넣으면.
자, 그리고 엘씨에스식 점멸 갱킹.
예, 마침 점멸 없으니까요.
네, 이렇게.
와!
자, 당겨지고 마무리.
예. 와, 프나틱!
와, 놀랍습니다.
예.
근데 캡스, 근데 캡스.
캡스, 캡스 점멸 있으니까 어그로 끄는 거죠.
예. 어, 브록사.
어, 어, 잠깐만요.
자, 쉴드 키고. 으아, 살아가요.
와, 어, 역으로.
살아갔어요. 오, 점멸 들어와, 정말.
힐리땡 와요, 힐리땡. 와!
와, 언제 여기까, 언제 여기까지 왔어요?
프나틱! 와, 진짜 대박입니다.
네, 결국.
초과됐습니다. 아, 너무 아픈데요?
어.
너무 아픈데요, 네온?
예, 오, 한 대 더.
예. 많이 아파요.
오, 한 번 더.
와!
와, 점멸 들어가서 그대로 캐.
와!
우.
점멸도 못 쓰고 죽었어요.
네.
일단 여기서도 역시나 미키가 스킬 샷을 깔끔하게 성공시켰기 때문이죠.
Bottom 다시 보죠.
정말 대단하네요.
예.
뭐 볼 때마다 맞추는데 이러면은 모르가나가 오피 챔피언이죠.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손에 없는 거 맞나요?
잠깐만요. 예!
저항의 비상 빠졌고.
잠깐만요. 네온 어떡해요? 네온 어떡해요?
예, 그냥, 그냥 죽여버렸어요.
와! 예, 이러면 예, 코코로까지는 살아갔어요. 당장 initiating 하기에는 좀 껄끄럽죠.
네, 일단 말려들긴 했지만, 어, 술통!
어, 근데 이러면 이러면 럼블 럼블이 아주 좋은 위치거든요. 예, 이퀄라이저 진짜 좋아요.
그렇죠. 야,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와! 망했어요, 진짜 망했어요. 정말로 크게 망했어요.
예.
이퀄라이저 대박 위치였는데.
순식간에, 예. 대박으로 들어갔고, 이어지는 밴더 알리스타의 바꿈까지 그냥.
예, 업셋, 업셋 따라가서 야난까지, 야난까지 마무리.
네, 스플라이스, 스플라이스. 자, 기둥 세웠고.
생콕스, 생콕스.
오.
예, 어 이러면 그래도 오도암내는 튼튼하니까 살아나갈 수 있었네요.
예. 오우야.
와, 데미지가
어, 속박까지. 자, 커튼콜.
미키, 와, 와, 한스사마까지.
어제 충격파가. 아유. 야, 순식간에 세 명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질리언이 살렸습니다.
아니 뭐, 그렇죠. 니스크는 부활합니다.
예.